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될 코인은 리플 XRP 코인입니다. 자, 정말 투자자들의 인내심을 계속적으로 시험하고 있는 시장의 모습입니다. 자, 다시 4,200원 위로 올려놓긴 했지만 여전히 불안한 흐름은 맞죠. 자, 왜 이렇게 하락 압력을 가져왔을까? 그리고 왜 이렇게 길게 횡보 라인을 가져오는 걸까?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투자자분들은 힘이 빠지고 지칠 수밖에 없는 시장의 흐름입니다. 근데 결국은 달나라로 간다. 상승력에 대한 기대가치는 변함이 없다라고 합니다. 자, 3달러를 이탈했다가 다시 또 올라온 XRP 리플 코인. 우리가 리플 코인에 대해서 기대 심리가 가장 크게 가져오는 건 뭡니까? 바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죠. 자, 이 모멘텀 첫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ETF에 대한 기대감, 또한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기대감인데, 오늘 이 모멘텀 때문이라도 이 리플 코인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모멘텀은 도대체 언제쯤 흘러나올 수 있을까? 그리고 가장 강력한 상승의 흐름을 우리 어떻게 가져갈 수 있을까를 오늘 영상에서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거든요. 우선 해당되는 ETF 출시를 앞둔 리플과 도지코인이라고 합니다. 아직 XRP 현물 ETF는 언제 출시된다고 했습니까? 11월 달에 승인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이건 무슨 말이냐? 자, 이거는 렉스 오스프리, 레츠 오스프리라고도 하는데 이 부분이 18일 날짜로 미국 시장에 처음으로 이 도지코인과 리플코인의 ETF가 출시가 됩니다. 근데 이 ETF는 우리가 알고 있는 현물 ETF와는 구조가 좀 틀립니다. 일반 현물 ETF는 알고 있었던 거, 이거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었는데 이 부분은 어떤 거냐면 많은 운영사들이 이 신청을 하고 나서 승인을 받고 운영사의 자금으로 해당되는 기초자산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사면서 펀드로 운영하는 것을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현물 ETF거든요. 근데 이번에 나오는 ETF는 어떤 부분이냐? 성향은 비슷합니다. 근데 투자자가 직접 매수를 해서 운영사한테 맡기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이건 현물 ETF가 아니다, 맞다 라는 부분에 참논 음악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부분은 크게 의미가 없죠. 어찌됐든 간에 투자자의 ETF 펀드가 나오고 있는 건 사실이고, 또한 11월 달에 해당되는 시험에 승인이 될지 안 될지 이 부분 또한 다시 진행될 부분인 거니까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어떠한 ETF가 출시가 되느냐는 관계가 없다라는 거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이 스테이블 코인이 있죠. 자, RLUSD, 리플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인데 암호화폐 조정 속에서 나홀로 반등하고 있다. 어떤 말이냐? 리플과 다른 길을 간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좀 보면서 말씀을 이어가 볼게요. 자, 보시면 리플랩스가 해당되는 스테이블 코인 RLUSD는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긍정적인 흐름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고, 이 부분에 RLUSD 24시간 거래량이 16%나 증가했고 1억 900만 달러를 기록했다. 자, 지금 XRP 리플 코인은 횡보 라인을 가져오고 하방 압박을 가져왔음에도 불구하고 RLUSD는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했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XRP 리플 코인의 모멘텀은 지속적으로 움직이는 과정을 가져가고 있다. 스테이블 코인뿐만 아니라 ETF도 마찬가지라는 거. 우선 이 부분을 명확하게 판단하시고 나서 리플을 투자하시는 걸 거듭 추천해 드리고요. XRP 리플 코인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시면 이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지금 뭐 양봉 전환해서 기분은 좋기는 한데 지금이 어느 위치에 있습니까? 여기에요. 자, 여전히 이 박스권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4250원 중심 추세 라인을 아직 위로 뚫고 올라가지는 못했죠. 그래서 이 박스권을 언제 돌파하고 확실한 수익 구간으로 가져가느냐, 그 부분이 매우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 왜 이런 박스권을 만들었을까? 우리는 그 부분에 대한 이유도 확실하게 알아야 되겠죠. 자, XRP 리플 코인이 왜 이런 박스권을 만들었습니까? 전고점인 5,000원 라인대를 이탈하고 하방 압박을 받다가도 횡보 라인을 가져오면서 변동성을 이렇게 가져오고 있는데, 그 이유는 미국의 관세 정책에 대해서 여전히 불안감이 심어져 있었고, 또 하나 해당되는 금리가 어떻게 결정될 줄 모르겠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금리 인하할 것은 100% 확실하다라고는 하지만 9월 18일 날짜 금리를 결정하기 전까지는 아직 아무도 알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는 거. 그 부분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에서 우린 어떠한 대응 전략을 가져가면 좋을까? 말 그대로 이러한 관세라든지 금리 같은 경우는 어떤 겁니까? 대외적인 이벤트를 말합니다. 자, 대외적인 이벤트 어떤 부분을 말하죠? 이 대외적인 이벤트 같은 경우는 해당되는 전체 주식시장과 해당되는 코인 시장 모두에 같이 영향을 주는 그 부분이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에서 확실하게 우리 어떠한 대응 전략, 바로 매수와 매도의 대응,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긍정적인 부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체크하는 게 매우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리플 코인 모멘텀을 살짝 말씀을 드렸지만 이 모멘텀에 따라 우리 어떠한 대응 전략을 가져갈까? 또한 관세라 금리가 결정이 된다면 전체 시장은 어떠한 흐름을 가져갈 것인지도 같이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돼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함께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함께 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링크만 클릭하시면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XRP 리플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부분 먼저 보시죠. 자, 이 차트를 한번 보시면 지난 1월달 어떻습니까? 5,000원 부근까지 올라갔다가 하방 압박 받고 엄청나게 내려왔다가 긴 기간에 횡보 구간을 가져왔죠. 또한 지난 7월달 똑같은 5,000원 부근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 시장 분위기입니다. 자, 어떤 부분의 차이점이 있습니까? 지난 1월달과 그리고 현재 7월달을 지나 현재는 9월달이죠. 자, 생각을 해보면 1월 달에는 금리라는 부분이 언제 인하할 줄 모른다. 그리고 관세 정책 또한 새롭게 시작되는 시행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변동성이 많은 부분에 하방 압박을 많이 갖고 내려왔고 긴 기간에 횡보 구간을 갖고 왔었죠. 근데 7월 달을 지나서 다시 9월 달이 되었을 땐 어떻습니까? 물론 관세 부분도 아직까지 영향을 주고 있지만 시장엔 내성이 생기고 있는 상태로 이제는 하락이 지지라인을 여기에서 4,000원대에서 형성했고 금리 또한 어때요? 이제 9월 18일 날짜로 금리가 결정하는 그 부분이 무조건 인하를 할 것이다 라는 시장의 기대감이 이 4,000원대 라인을 지지받게끔 만들었다라는 거. 말 그대로 3,000원대에서 7월 달에 5,000원 부근에 올라갔던 이유는 뭐였습니까? 바로 그 부분이었죠. 스테이블 코인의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되면서 시장의 기대 가치가 확실한 모멘텀 때문에 올려놓는 결과를 만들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시점에서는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XRP 리플 코인의 모멘텀에 따라서 그 움직임을 기대하고 있는 시작점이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확실하게 XRP 리플 코인 그리고 전체 주식시장과 코인 시장 동시에 기다리고 있는 9월 18일 금리 결정 어떠한 발표인지 이 지표 발표를 먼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 9월 18일 날짜 연준은 금리 결정과 FOMC 기자회견을 앞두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금리는 예상했던 것처럼 25bp를 내려갈 것이다 예상하고 있는데 이 기자회견에서는 이번 25년도에 얼만큼 인하를 할 것인가, 또한 26년도에 정책 방향성은 어떻게 나올 것인가, 4분기를 앞에 둔 시점에서 여러 가지 분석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부분에 시장은 변동성을 많이 보였지만 결국은 금리는 인하할 것이고 금리가 인하된다면 주식시장도 코인 시장도 상승력에 대한 기대치가 높이 올라갈 것이라는 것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금리에 이렇게 민감한 이유는 뭘까요? 바로 금리라는 것은 우리가 집을 샀을 때 대출을 받고 집을 사게 되면 어때요? 우리가 대출 금리를 너무 높게 나간다거나 금리가 높다라고 한다면 투자했던 집을 다시 팔 수도 있죠. 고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과 코인에 투자하고 있는데 금리가 낮아진다면 투자 자금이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지만 금리가 높거나 고금리가 유지가 된다면 투자 자금이 회수가 될 수 있겠죠. 이러한 부분들을 같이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현재 가상자산 전체 시장 자체가 FOMC 바로 기준금리 결정을 앞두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경계감이 주춤거리는 횡보 시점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XRP 리플 코인, 참고로 해당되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 중에 하나 바로 이 브릿지 자산이 있는데 이 브릿지라는 건 뭡니까? 다리 역할을 한다 라고 판단할 수 있죠. 자, 가상자산은 대표적인 가상자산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플랫폼 시장에서 이제는 전체 금융시장과 같이 융화되고 있는 시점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 말인즉슨 XRP, 리플 코인이 이제 은행 결제망 도입이 임박했다. 송금, 그리고 국가 간의 송금과 국제무역에서의 거래 또한 이 모든 부분들을 같이 받쳐주는 다리 역할, 바로 XRP 리플 코인의 금융자산이 되고 있다라는 걸 한 번 더 확인하시면 XRP 리플 코인의 모멘텀은 이제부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시점이라는 걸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 말 그대로 리플 해당되는 하루에 21억 5천만 개의 결제가 폭증하는 모습까지도 보였다. 이제는 투기가 아니라 실사용 랠리가 되고 있는 시작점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XRP 리플 코인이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다. 차트만 이뻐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확실한 금융시장에서 이제는 리플 코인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는 관점이 생기고 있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들 속에서 우린 XRP 리플 코인 현재 시점은 거래량이 급감했고 단순한 주말 현상일까 위험 신호일까 라는 부분이 나왔는데 이게 언제 나왔습니까? 지난 9월 8일입니다. 9월 8일 날짜로 거래량이 66%가 급감했었는데 그 이후로 어때요? 재차 상승력을 가져왔죠. 이게 어떤 걸 뜻하냐면 거래량이 급감했다는 것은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올 것도 다 나왔다. 매수 또한 눈치를 보면서 매수하고 있는 시점들을 만들어낸다라는 거. 이러한 부분들이 앞으로 시장에서는 더욱더 많은 상승력을 갖고 온다라는 것을 우린 지난 9월 8일 이후에 움직임을 보면 알 수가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시점은 XRP, 리플 코인도 그리고 ETF를 앞두고 있는 솔라나도 마찬가지로 기관 투자자의 매수세가 시세의 반등력을 갖고 오는 시점들을 지속적으로 만들어낼 것이고 그 부분에 따라서 확실한 상승력도 추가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물론 지금 시점은 지긋지긋한 박스권 라인의 횡보 구간을 가져가고 있지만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그 시점은 새로운 시세, 새로운 변곡점이 발생되는 시점이라는 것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XRP 리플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될까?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는 것인가를 오늘 영상에서 또한 같이 자료를 먼저 받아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함께 하시면 너무 좋겠죠. 이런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링크만 클릭하시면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확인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